스마트 건설 앱입니다. 건설 현장에서는 그동안 십 년, 이십 년 전도 마찬가지로 다 수기식으로 이렇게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체크리스트를. 이런 부분들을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가지고 모바일 기술로 스마트 애플리케이션으로 작성하자. 사진도 찍고 도면을 불러와가지고 위치도 관리하고 일지도 쓰고 체크리스트도 만들고, 또 그런 체크리스트를 이렇게 클라우드를 통해서 다 공유해서 아주 혁신적으로 할 수 있는 스마트 시티에 서울시가 엄청난 돈을 쏟아부었습니다. 스마트 시티를 짓는 과정도 이제 스마트하게 건설되어 감사합니다. 아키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아키엠 도대체 뭐냐? 건설 현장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지만 십 년, 이십 년이 지나도 개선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. 바로 이 수기식, 수기식 기록 방법입니다. 클립보드에 여러 가지 내용들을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작성하는 겁니다. 저는 이 부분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 혁신되어야 되는 부분이죠. 그거 어떻게 할 거냐? 이제 시대 자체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입니다. 새로운 기술이 도입이 되고 있어요. 모두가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 스마트폰으로 이제 현장에 각종 검측 정보나 액티비티 정보를 관리하고 기록하고 공유하고 이제 그 내용으로 성과를 보여주자. 보시죠. 이천십구 년 이월 일일, 이월 일일 각종 사진들, 그리고 시공 위치를 표시한 도면, 감리일지, 공사일지, 그리고 체크리스트, 서면까지 들어가는 겁니다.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그 자리에서 바로 피디에프의 문서 형태로 바로 조회해서 볼 수 있습니다. 아, 펴겠습니다. 감리일지, 체크리스트, 사진대지. 이 내용들을 그대로 카카오톡이나 에스엔에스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말씀드리는 기능들은 아주 일부분일 뿐입니다. 훨씬 더 많은 기능들이 있습니다. 스마트 감리앱 아키엠, 대한민국 일 호 스마트 건설 앱 아키엠입니다. 스마트시티 서울 아키엠이 책임지겠습니다.